지금 우리는 원전 르네상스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각국이 앞다퉈 원전 건설에 나서면서 일천조 원의 글로벌 원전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원전이 더 늘어야만 반도체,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을 크게 키울 수 있고 에너지 안보와 탄소 중립 달성도 가능합니다. 정부는 원전 생태계의 완전한 정상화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이천오십 년 중장기 원전 로드맵을 연내에 마련해서 원전 산업의 비전과 종합적인 계획을 제시할 것입니다. 원전 산업 지원에 관한 특별법 제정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원전 산업을 이끌어갈 미래 인재 양성에 더 힘을 쏟겠습니다.
네, 여러분 본격적인 원자력, 이 원전 이야기 전에 기분 좋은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오늘 발표한 시월 수출입 동향 자료에 따르면은 지난달 수출은 오백칠십오억 이천만 달러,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더 늘어나면서 역대 우리 한국 경제 시월 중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수출액이 백이십오억 달러, 역대 시월 중 최대였었고요. 또 육 년 만에 경신한 셈입니다. 이 위 수출 품목 자동차도 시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치인 육십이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런 여세를 계속 몰아가서 올 한 해 저희 숙제가 있죠. 수출로 일본을 앞서는 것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세계 각국이 앞다퉈 원전 건설에 나서면서 뭐 일조 원대 글로벌 원전 시장이 지금 열리고 있는데요. 팔 년 사 개월 만에 드디어 국내에서도 새로운 이 신규 원전 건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국내 원전 생태계 복원의 신호탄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원전 산업을 위해 남은 과제들 무엇인지 집중적으로 조망해 보죠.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삼십 일 날 신한울 원전 일 호기, 이 호기 이거는 이제 준공식이고요.
맞습니다.
이것도 중요한데 초점 맞추는 게 삼 호기와 사 호기의 착공식입니다. 음, 거의 칠 년간 멈춰 있었다라고도 합니다.
네.
일 호기, 이 호기의 준공, 신한울 삼 호기의 사 호기의 신규 착공.
네.
크게 한번 총평해 주시죠. 어떤 의미를 우리가 읽어내면 됩니까?
네. 일단 원전 생태계가 복원이 됐다.
음.
아, 그 이제 상징성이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일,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지난 삼십 일이었죠. 신한울 원전 일, 이 호기에 대한 종합 준공이 있었고요. 삼, 사 호기의 착공식이 개최가 됐었는데 이게 신한울 일, 이 호기 같은 경우에서 현 정부 들어서 첫 번째 이루어지는 종합 준공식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상징성이 굉장히 좀 있었고요. 근데 삼, 사 호기 아마 말씀하셨다시피 오히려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착공식에 대해서 더 많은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데 이게 탈원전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착공이 들어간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선 관심이 있었고요. 특히 이천십육 년도 일월 달에 이제 건설허가를 신청을 했었는데 아시겠지만 십칠 년도 때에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탈원전 정책이 나오면서 사실상 이게 계속 delay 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시 한번 칠 년 만에 처음 이제 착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국내 신규 원전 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십육 년도 새울 삼, 사 호기 이후에 이제는 팔 년 사 개월 만에 사실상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새울 삼, 사 호기 하면은 잘 새울 우리가 원자로가 있었나 그랬을 텐데 이게 신고리 원전입니다.
예.
그래서 신고리 오, 육 호기를 이제는 새울 삼, 사 호기로 이름을 통일시키면서 바꿨거든요. 그럼 신고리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신고리 오, 육 호기가 이제 새울 삼, 사 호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삼, 사 호기에 대한 이제는 팔 년 음, 사 개월 만에 사실상 이런 건설이 이루어졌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좀은 생태계가 복원이 됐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봤을 때 뭐 삼, 사 호기의 의미, 아까 말씀한 것처럼 생태계 복원이 됐다는 거, 그다음에 재도약의 계기가 마련됐다는 거, 이런 것들이 저는 의미가 있고요. 특히 이제 경제적 효과가 이제 시장에선 가장 이제 궁금한 부분인데 칠백이십만 명의 고용 창출이 될 것이다 지금 보고 있고요. 또한 어, 미래 가치로 본다 그러면 한 이조 원 이상의 경제적 기대를 효, 어, 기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래서 처음에 칠백이십만 명의 고용 창출이 어 이게 그 정도인가라고 이제 좀 의아했었는데요. 자료를 조사해봤더니 실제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이미 공사가 구십구 퍼센트 완공된 새울 삼, 사 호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본다 그러면 이미 칠백이십이만 명의 고용 창출 능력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랑 또 같은 모듈입니다. 그래서 같은 이제 원자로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칠백이십만 명의 고용 창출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실제 가능한 수치구나라는 거를 이제는 아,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지금 뭐 음, 자막에도 나오고 있지만은 이렇게 보면 칠백이십만 명의 고용 창출에 그다음에 이조 원 이상의 기대 효과, 굉장히 경제 효과가 크고요. 또한 이제 안정적인 공급이 됩니다. 아까 윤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말 그대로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에서 막대한 전력이 필요하거든요.
네.
이런 거 봤을 때 전력 공급도 되고 그다음에 첨단 산업에 대해서 또한 저탄소 또 에너지 안보에 기여한다는 부분에서 좀 의미가 남다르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신한울 원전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 일, 이 호기는 이제 준공입니다. 삼, 사 호기는 착공이고 나눠서 이야기를 좀 해보죠. 일 호기, 이 호기 이제 당장 우리 한국 산업을 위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야 될 텐데 규모라든가 큰 틀에서 한번 일 호기, 이 호기에 대해서 브리핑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 신한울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이미 상업 운전을 실시를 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 호기 같은 경우도 지난 사월에 상업 운전을 개시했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는 명칭이 뭐냐 그러면 어, 단순히 뭐 상업 운전을 개시했다는 것의 의미를 넘어서 그래서 종합이라는 의미를 이제 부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종합 준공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 이 호기가 이미 상업 운전을 했고 지금 준공식을 같이 가졌고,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서울 경북 전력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공급할 정도의 막대한 양입니다.
어, 네.
그래서 지금 일, 이 호기 이게 개호가 나오고 있, 있는데요.
예.
좀 보시겠습니다. 이제 일 호기 먼저 이 호기 같은 경우가 가볼까요? 예, 지금 일, 이 호기 개호가 나오고 있는데 발전 용량이 천사백 메가와트급에서 두 개가 정도 되고, 아, 요건 이제 합쳐서 나오고 있죠.
네.
자, 준공이 이제 일 호기, 이 호기 이렇게 돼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 일 호기, 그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가 이 호기 이렇게 나오고 있고, 노형은 이제는 에이피알 천사백 모델 똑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아, 예, 한국형 원자로죠.
근데 우리가 잘하는 거잖아요. 에이피알 천사백. 네.
그래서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국산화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던 어, 이 어, 에이피알 천사백이고, 효과로 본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국내 총 발전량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연간 오백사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막대한 사실상 전력량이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굉장히 뭐 신한울 일, 이 호기에 대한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는 일 호기 같은 경우가 굉장한데요. 이게 지난해 경북 전력 소비량의 한 사분의 일에 달하는 정도로 이 하나의 원자로에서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크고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 그러면 역시나 신한울 일, 이와 이, 일과 이 호기에 대한 기대의 가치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번에 보면서 이제 느낄 수 있었고요. 네, 경제적 효과를 이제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드린다 그러면 일단 탄소 중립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무탄소 이제 전원 원전 신한울 일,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년 씨오투 배출량이 무려 천칠백구십만 톤이나 이제 절감이 되고요. 또 한 가지가 연 백삼십칠만 톤 이상의 엘엔지 수입을 절감시킬 수 있는 이런 경제적 효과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원자로 하나 때문에 우리가 사실 에너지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인데 여기서 많이 절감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경제적 효과도 좀 탁월한 부분도 바로 신한울 일, 이 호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신한울 일, 이 호기 봤고요. 이제 삼, 사 호기를 봐야 될 텐데 삼, 사 호기 자체는 칠 년간 건설이 안 됐습니다.
네.
착공이 안 됐죠. 멈춰 있었고 이게 착공을 함으로써 우리 한국 원자력 산업 역사상으로는 팔 년 만에 이제 새롭게 새로운 원전이 착공에 들어가게 되는데 언제 <laughs> 완공이 됩니까? 하고 또 삼, 사호기는 어느 정도의 전력량을 책임지게 되나요?
일단 여기는 삼, 사호기 위치가요. 울진군 북면 덕천리 고모리 일대인데 사실 이게 어, 과거의 문제가 뭐냐 그러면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 계셨단 말이에요.
네.
이 이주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이었는데 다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해결이 돼서 지금 이 일대에 이제는 삼, 사호기가 실제적으로 이제는 착공이 되는 거고, 그러면 삼십이 년과 삼십삼 년에 각각 이제 준공을 완료로 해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런 부분도 이제는 시기도 아셔야 되겠고요.
네네.
총 공사비는 한 십일조 칠천억 원 정도 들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이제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이제 경제적 효과 아까 물어보셨는데 건설 사업에 무려 천육백억 개의 참여가 이제 동참하게 됩니다.
네.
거기에서 보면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는 주기기 건설을 수주를 했었거든요. 그럼 거기와 관련된 이제는 파생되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어, 지금 나오고 있죠. 개요가 나오고 있는데 발전 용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사백 메가와트급 이제 두 개가 어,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고, 준공 아까 말씀드렸죠.
네.
삼십이 년과 삼십삼 년, 그다음에 노형은 똑같이 에이피알 천사백 이렇게 들어갑니다. 효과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이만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고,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천육백여 개사의 이제 원전 산업의 어, 생태계가 부활이 되는 거거든요.
협력업체가 무려 천육백여 곳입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 효과가 굉장히 크고 무엇보다 지역 경제에 크게 이제 이바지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대단합니다. 네. 예.
이런 점들이 굉장히 의미가 남다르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앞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 그 화면 속에서 원자력 로드맵, 원전 로드맵 이야기를 했죠. 이공오공 중장기 원전 로드맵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천오십 년 생각을 하면 탄소 중립이 이천오십 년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아, 원전 로드맵도 여기에 맞춰서 가는 거네요. 이제 이번에 새롭게 수립하게 되는 이 중장기 비전 이공오공 원전 로드맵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맞습니다. 윤 대통령은 정치로 인해서 원전 산업이 이제 흔들리는 것은 막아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또한 원전 생태계 정상화를 위해서 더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는 이공오공 중장기 원전 로드맵을 이제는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는 윤 대통령께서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보면은 미래지향적 원전 정책을 이제 수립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또 하나가 에스엠알, 그러니까 소형 모듈 원자로죠. 이거에 대한 선진국으로 이제 도약하는 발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또 한 가지 원전 산업 펀더멘탈 고도화와 수출 산업화 전략 등이 이 로드맵 안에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 대 분야로 좀 나눠져 있죠. 여기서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사실상 지원 특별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상 이제 원전 산업이 사실상 이제는 정권에 따라서 바뀌는 게 있었거든요. 그동안 뭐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정권 때문에 움직이지 않도록 말 그대로 법정 기본 계획으로 이제 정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상 이제 요번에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에스엠알 선진국으로 도약을 하겠다라는 부분, 그다음에 고도화 방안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고도화 방안은요, 그러니까 투자 기반을 강화하는 부분과 그다음에 이제는 알앤디죠. 이제 개발 쪽에 이제 투자를 하는 부분, 그다음에 전문 인력 양성 체제를 구축하겠다. 이 부분도 이제 어, 미시적으로 이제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 한 가지 아까 말씀하셨던 탄소 중립 달성 방안과 같이 연계될 수밖에 없는, 맞습니다.
네. 이공오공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텍소노미처럼 유럽에서는 이미 지금 이 계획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공오공에 맞춰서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겠고, 국내 기업들에 대한 노형 설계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자재 제작이라든지 시공 이런 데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이 로드맵 방안이 이제 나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인허가 성립 요건인데 이런 것도 최대한 추가 논의를 해서 원자로가 잘 발전될 수 있도록 논의하겠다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우리가 항상 특정한 산업을 지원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 근거는 뭐냐? 결국 법이고 입법 과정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나오는 것이 원전 산업 지원에 관련한 특별법 제정.
네.
어, 이 이슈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떻게 풀려갈까요, 앞으로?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특별법이 이제 마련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권에 바뀌어서 원전 산업이 자꾸 바뀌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겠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서울대 원자력 정책센터가 발표했던 내용인데 이 문재인 정부 때 사실상 탈원전 정책 펴면서 무려 피해 금액이 사십칠조 사천억이 일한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봤을 때 정권에 따라서 원전 산업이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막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력 산업에 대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또한 정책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원자력 산업을 적극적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이 특별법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 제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본다 그러면 오 주년마다, 한마디로 오 년마다 이제 계획을 잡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 년마다 어떻게 원전을 키울 것인지에 대한 기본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대통령 소속의 원자력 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가 이제는 설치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쭉 보시면 국무총리 소속의 원자력 산업 수출 지원단도 설치가 됩니다. 이런 부분도 눈에, 눈에 띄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에스엠알 개방, 아, 개발이라든지 이제 실증 및 보급화에 대해서 연구 개발 들어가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도 같이 이 특별법 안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런 점들이 이제 눈에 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좋네요. 네. 자, 그리고요. 또 하나 아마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이 뉴스를 좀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최근 삼 일 동안 우리가 이제 내년 삼월이면 본계약을 하게 되는 체코 원전 두 기에 대해서 체코 측에서 두 가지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하나는 쭉 우리가 협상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 웨스팅하우스가 소송한 것 때문에 잠깐 이 과정을 보류한다는 뉴스 하나.
네. 네.
그럼 두 번째 나온 뉴스는 이제 이디에프, 프랑스 쪽의 원전 사업자잖아요.
네.
이들이 오히려 우리 한국과의 우선 협상자가 된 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한 부분에 있어서는데 이거는 또 단호하게 체코가 기각을 했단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둘을 좀 종합해 보면 계약은 취소하지는 않는데 하여간 뭔가의 문제는 있는 건가? 아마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권혁중 평론가께서 지금 어떻게 판세가 돌아가고 있는 거고 어떤 것이 걸림돌인 것인지 자세하게 좀 분석 좀 해주시죠.
네. 사실 이 부분이 이제 이십사조 원 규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선 협상자로 대상이 된 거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근데 최근 이제 뉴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계약이 보류된다.
네.
우리는 삼월 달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계약이 이제 보류될 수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이제 원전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이걸 좀 기사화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야, 그걸 봐봐라. 삼월 달에 본계약 안 될 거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게 어떻게 흘러왔냐면 일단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웨스팅하우스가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 전력에서 이걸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반독점, 그러니까 체코 반독점 사무소가 이거에 대해서 뭐 두 회사의 진정 절차 어, 대부분을 종결을 시켰고요. 일부는 이제 기각을 했는데 먼저 종결 처리된 부분은요. 일단 웨스팅하우스가 주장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입장 절차가 입찰 절차가 잘못됐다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말 그대로 소송을 걸었는데 이의 제기 기한이 지났다는 이유로 이거를 거절했습니다. 반독점에서. 그래서 이건 끝났어요.
네. 그러니까 체코가 한 겁니다.
이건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체코 반독점 사무소에서 이제 이거는 이 기간이 끝났는데 왜 하냐?
음. 네.
이거는 이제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판결을 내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처럼 체코 당국이 이 프랑스 전력공사와 웨스팅하우스가 또 제기했던 것이 바로 이제 그겁니다.
음.
계약 이행 불능을 주장했거든요. 한수원에 대해서 어, 아마도 조건이 안 되는데 집어넣었다는 거죠. 근데 이거마저도 사실상 조달의 기본 원칙을 어겼다고 주장하고 있지만은 체코의 이런 반독점 사무소에서는 평가가 어떻게 되냐면 이 역시 이의를 제기할 권한이 없는데 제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종결 처분했습니다. 그래서 종결 처분이 딱 됐고, 또 하나가 기각된 것이 있는데 보조금 규정에 대해서 위반했다고 해서 두 회사가 사실상 소송을 걸었는데 이것도 사실상 나머지 주강도 이거는 기각을 시켜버렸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거는 뭐냐면 기각이 됐고 이의 제기도 다 종결이 됐는데 그러면 이제 항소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항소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게 좀 시간이 delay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뭐 두 결정에 대해서 항소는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이게 뭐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삼월에 대한 그 계약이 이것 때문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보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최종 결과까지는 계약이 불가능한 건 맞습니다. 이거는 뭐 많이들 이제 뉴스에 접했기 때문에 알 텐데, 하지만은 지금의 지금의 돌아가는 분위기, 말 그대로 이제 체코의 이 고위 임직원들이 한국에 돌아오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는 반독점 사무소에서 이의 제기하던 거에서 거절을 했죠. 뭐 기각을 했죠. 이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아마 삼월에 본 계약은 무리 없이 진행할 것이다라는 것이 지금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거는 과거 사실입니다.
음.
이의 제기하기 그때의 사실이고 이미 반독점 사무소에서는 거절했다는 부분, 기각했다는 부분, 이거를 좀 체크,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제 내년 삼월에 최종 계약, 소위 말하는 이제 도장을 찍는데 여기 이제 계약이 파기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하고 웨스팅하우스와 이디에프가 얘기했던 뭐 반독점 관련한 부분들 이런 것들은 다 기각을 당했는데 다만 웨스팅하우스가 계속 걸거지 넘어지고 있는 이제 로열티 달라 이런 <laughs> 부분은 좀 지켜본다는 건가요?
네.
체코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과거에 우리가 아랍에미리트에 수출을 했었을 때, 예, 똑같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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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카 원전 때도 떼가잖아요. 예, 예,
그때도 이제는 사실상 이의제기를 했는데 결국 우리가 로열티 주면서 일부분 주면서 끝난 부분이 있었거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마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세 나라에서 집어넣습니다. 웨스팅하우스 미국이라든지 프랑스, 우리나라였는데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 기업들이 이렇게 이제는 약간 말 그대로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의제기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아랍에미리트 수출했던 것처럼 제가 과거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이제 로열티를 어느 정도 주면서 해결할 방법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삼월에 있을 본 계약까지 끝까지 가봐야 하는 문제고, 이게 뭐 지금 뉴스에 나온 것처럼 뭐, 뭐 안 된다더라, 뭐 이건 계약이 뭐 종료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팩트를 알고 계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십일월에 체코 측 협상단이 옵니다. 이 계획도 계속되고 있으니까 협상은 지금 계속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다.
네.
이렇게 이해도 되겠죠?
그렇죠.
네.
이번에 십일월 중순쯤에 관련 체코의 관련 직원들이 육십여 명이 우리나라에 이제 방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아니 체결이 안 될 것 같으면 사실상 방문하겠습니까?
음.
그렇진 않고요. 특히 의미가 있는 게 이번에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 발주사 대표뿐만 아니라 모 회사, 그러니까 발주사는 뭐냐 그러면 두코바니 원자력 발전사입니다. 여기에서 육십여 명이 오는데 거기에 누가 같이 오느냐? 이제 모 회사죠. 한국전력공사 고위급 임원이 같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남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오시는데 과연 뭐 계약이 말 그대로 끝나겠느냐?
네. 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 특히 이번에 에이피알 천사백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네.
거기에 체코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번에 짓고 있는 새울 삼, 사호기 건설 중인데 요거 아마 시찰할 겁니다. 가갖고 어떻게 되는지 아마 관심 있게 볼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계약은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지 언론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업상의 문제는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끝까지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되고 보니까 이 웨스팅하우스가 좀 얄밉네요.
<laughs> 네.
예, 이건 뭐 기술 과거에 우리에게 좀 준 건 준 거, 전수한 거지만 그 이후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럼요. 네.
K-원전이. 자, 그 부분은 우리가 계속 이제 체크를 하면서 이제 체코 쪽에서 이 원전 협상은 계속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에스엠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통령실에서 이제 네 개입니다. 에스엠알 네 개 건설에 대한 계획도 밝혔고, 지금 글로벌 빅테크들, 아마존도 그렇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요, 뭐 오픈 에이아이도 그렇고 다 지금 에스엠알 끼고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제도 정비가 시급하다. 이거 역시 좀 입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가 안 되는 게 뭐 기술력이나 다 좋은데 입법 활동, 관련된 입법 활동이 국회에서 전혀 뭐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아쉬운데, 대표적으로 이 에스엠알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 범위 이거 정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 원자력을 개발한다 그러면은 비상 범위 구역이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뭐 방사능 사고가 난다든지 재난이 발생할 경우 이제 거기에 있는 주민들이 이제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럼 방사능 구역을 짜놓는데 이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설정하는 구역이에요.
음.
근데 이 구역이 사실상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에스엠알과 관련돼서 에스엠알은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잖아요.
네.
이거에 맞는 구역을 설정하도록 미국은 책정해놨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에스엠알 관련돼서 이 비상 계획 구역에 대한 관련 법이 지금 마련되지 않다 보니까 그러면 큰 원전 지을 때의 규제가 그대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은 원래 에스엠알의 의미가 없죠. 예, 이게 바로 공장 옆에 붙어야 되는데.
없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에 대해서 관련 법이 통과가 돼야 되는데 전혀 국회에서 논의가 안 되다 보니 음.
예. 음.
그래서 이제는 이 에스엠알 관련 이제 비상계획 구역에 대한 법도 법과 제도가 좀 마련돼야 된다는 부분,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준위 이제는 방파 어, 폐기물 처리 이 부분도요, 사실 국회에서 논의가 또 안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음. 네. 아예 안 되고 있죠.
아, 이것도 좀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안타까운 마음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국회에서도 또 정치인분들, 국회의원분들 좀 에스엠알에 전 세계가 사활을 걸고 있지 않습니까? 입법적 층에서 최소한의 좀 배려나 이런 걸 해줘야 또 산업이 발전할 수 있다는 점들도 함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죠. 권혁중 경제평론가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